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군산시 생활체육지도자 신지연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에게 좋은 요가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발 안쪽에 체중을 실어놓습니다. 오른 무릎 그대로 왼 허벅지 옆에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그대로 양팔 수평, 그대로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손끝 쭉 뻗어 멀리 점을 찍어 바라보며 집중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양팔 돌아옵니다. 오른 무릎 조금 더 반대로 돌아옵니다. 그대로 양손 허벅지 앞에 마시고 내쉽니다. 반대로 왼 무릎 구부려 놓습니다. 그대로 왼 허벅지 옆에 오른 발 붙여놓습니다. 그대로 양팔 수평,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그대로 머리 위로 합장, 손끝 쭉 뻗어 멀리 바라보며 집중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양팔 수평, 왼발 돌아옵니다. 그대로 양팔 허벅지 옆 마시고 내쉽니다. 이번에는 척추 측만증에 좋은 견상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가는 포즈를 취합니다. 양팔 손목과 자신의 어깨 일직선 만들어 놓습니다. 손바닥 활짝 펴서 그대로 발끝을 세우고 꼬리뼈 천장, 발바닥 바닥을 지그시 누릅니다. 발과 발 사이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남겨놓으시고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무릎 바닥, 발등 바닥, 그리고 발바닥, 이마가 바닥. 잠시 호흡 정리합니다.